자, 2020년 3월 문제인데요. 지금 A의 범위는 실수 A라고 돼 있고 0부터 7분의 4 사이 유리수 B에 대해서 이 유리수라고 얘기한 거 좀 특이하죠.
아,
그죠? 자, 지금 주어진 범위는 마이너스 A분의 파이부터 A분의 2파이까지죠.
아,
그리고 요렇게 돼 있고 요만큼, 그쵸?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 있고 점 A랑 점 B를 지난다라고 돼 있니?
어, 네. 지난다.
맞죠? 자, 그럼 일단 이 친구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봅시다. 얘 주기가 얼마입니까?
그 A분의 2, 아, 절대값.
AX는 일단 2파이 이렇게 되는 거고 A는 지금 0보다 크다라고 해서 보장하고 있으니까 얼마분의?
아, A분의 2파이,
A분의 2파이. 그러니까 A분의 2파이 이렇게 돌았을 때 요만큼이 얼마라는 거야?
A분의 2파이.
A분의 2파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아,
그럼 지금 0부터 A분의 2파이까지는 일단 확보가 돼 있고 X축으로 평행이동된 바가 있어 없어?
없죠.
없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면 A가 마이너스면 이게 이렇게 뒤집혀진 그래프라서 우리 눈에는 약간 밑에를 먼저 가고, 그쵸? 이렇게 되니까 밑에를 먼저 가고 또 위에 가고 이런 그래프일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렇게는 안 돼 있어요.
예, 아,
그쵸?
아,
그러니까 0,0에서 이것만 없으면 0,0에서 시작하는 거는 뭐하다? 똑같다는 거죠.
싫어요.
네, 확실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플러스 b가 있으니까 b만큼 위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맞습니까? 그럼 우리를 이걸 뭐로 보면 되겠어?
B.
y는 b라고 보시면 되겠죠. 쌤말 이해되십니까?
아,
그러면 여기는 뭐겠어요?
그, 0, 아, 아, 네.
그러니까 y축이 되는 거겠죠. 쌤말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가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분의 2파이라고 하는 건 똑같고 마이너스 a분의 파이니까 반바퀴만큼 더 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한 칸, 아,
됐습니까? 자, 그러면 x축은 b는 지금 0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죠. 그러면 y는 b라고 했으면 이 위를 지나갈 가능성이 있고요, x축이. 그 다음에 이 아래를 지나갈 가능성이 있죠.
예,
그럼 두 가지에 대해서 다 생각을 해봅시다.
아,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컴마 0, 그 다음에 2분의 7파이 컴마 0 이렇게 지나고 있죠.
네.
자, 그러면 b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추론할 수 있겠습니까?
그, 저게 fx의 그 뭐야, 그래프를 지나니까, 음, 어, 아,
자, 보세요. 아주 쉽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컴마 0을 지나려면 x축이 만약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가 이건 확실히 고정이잖아.
아, 아,
요건 고정이죠. 근데 얘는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면 지금 교점이 y축보다 어디에서 생겨?
그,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생기지. 그럼 이렇게 생기는 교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생길 수가 없죠. 아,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겁니다.
아,
그냥 심플한 거야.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아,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거 다시 한번 그려줄게. 이게 선생님은 지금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그리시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선생님이 지금 그리는 과정을 다 얘기를 해준 거야. 자, 봐봐. 첫 번째 선생님 먼저 보는 건 평행이동이 됐는지 안 됐는지야. 그 다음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봐요. 왜냐면 음수면 얘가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근데 양수에다가 평행이동이 안 됐으니까 무조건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0,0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B만큼 평행이동 됐으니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아래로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아,
그런데 이걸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고를 하게 되면 너무 복잡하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얘는 확실하게 진하게 무슨 축으로 그리고 y축으로 그리고 얘를 우리가 y는 b라고, y는 b에 걸쳐 있다고 하시면 되겠죠.
Y축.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거야, 선생님이? 이렇게 위로 x축이 지나갈 수도 있고 아래로 x축이 지나갈 수도 있다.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은 거예요.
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니까? a분의 2파이니까 요만큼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a분의 파이가 되겠죠.
아,
그럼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는 거야. 당연히 선생님 x축이 여기 있을 수는 없나요? 근데 여기 있으면 안 만나겠지. 여기 있을 수는요? 여기 있으면 또 교점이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선생님 위아래 이거 두 개만 그린 거예요.
아, 잠시만. 저걸 X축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빨간 거를? 아, 빨간 게 지금 x축이에요.
아,
그러면 봐봐. 지금 x축은 여기 있을 수 없죠. 왜냐면 여기 만나는 그럼 점은 뭐 콤마 0, 뭐 콤마 0 할 때 여기가 다 양수일 테니까.
네, 그렇죠. 양극만,
그럼 이건 안 될 거고, 그러면 무조건 이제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될 겁니다.
네, 아,
이해되십니까? 근데 우리가 밑으로 내려간다고 했을 때 여기 둘 중에서 하나만 만날 수 있겠어?
없죠.
그럴 순 없죠. 그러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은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네 개, 네, 그렇죠.
근데 A랑 B를 우리가 지난다는 것은 그 중에서 A랑 B를 맞춰보라는 그런 뜻이겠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7분의 4를 왜 7분의 4로 줬는지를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잘 생각해봐. 7분의 4니까 우리가 A가 7분의 4보다 작을 때와 그 다음에 7분의 4 정도 됐을 때의 경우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오케이?
아,
A가 7분의 4라는 것은 8분의 4보다는 더 크죠. 선생님이 왜 8분의 4라고 했을까? 2분의 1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자, 그러면 잘 모르겠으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7분의 4일 때, A가 7분의 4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니? 그러면 주기는 7분의 4분의 1분의 2의 파이죠.
그 2분의 7로 되는 거.
그럼 1, 2니까 얼마요?
네, 2분의 7 파이?
2분의 7파이가 되는 거죠.
어, 아,
맞습니까? 주기가 2분의 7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냥 여기가 얼마인지 생각을 해봐봐.
네.
주기까지 생각할 필요 없이. 저희가 얼마겠습니까?
그 A가 7분의 4면은 저기는 4분의 7?
A가 7분의 4면?
마이너스 4분의 7 파이?
그러면 여긴 마이너스 4분의 7이니까 지금 이게 헷갈리면 이게 자꾸 X처럼 안 보일 수가 있거든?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요.
아,
이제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얘 이렇게 그리고요.
그죠?
아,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리시고 얘 요렇게 그리시고요. 맞습니까?
아,
요렇게 해서 여기는 뭐라고 놓고 y는 b라고 놓고 그 다음에 x축을 이렇게 확실하게 그리시면 되겠죠.
y는 b. 아,
됐습니까? 좀 모양이 안 맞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요 정도로. 괜찮니?
아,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얼마로 하고 a분의 2파이 맞아요?
그 a는 2파이. 네.
여기를 얼마로 놓고 a분의 파이, 여기를 얼마 놓고 마이너스 a분의 파이 이렇게 놓자고.
a분의 파이 마이너스 a분의 파이.
그 다음에 4분의 7, 7분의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 마이너스 4분의 7파이.
마이너스 4분의 7파이죠. 마이너스 4분의 7파이예요. 자, 그러면 4분의 7보다 더 작으면 7분의 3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3분의 7파이.
마이너스 3분의 7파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7이라고 하는 기준보다 더 뒤로 간다는 거야? 앞으로 당겨진다는 거야?
더 그, 더 그 앞으로 더 뒤로 가는 거.
더 뒤로 당겨지겠죠.
네, 저.
더 많이 확장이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고 하는 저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는 지금 a가 얼마일 때냐면 a가 2일 때겠지.
아, 그쵸.
그죠?
네.
A가 2일 때 a가 2가 되면은 지금 여기랑 마이너스 2분의 파이랑 일치하는 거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이라고 하는 것은 요점이겠니? 아니면 요점이겠니? 한번 너가 생각을 해봐봐.
마이너스 2분의 파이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지금 여기서 만난다고 했잖아.
아,
지금 이거는 그럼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일 거란 말이야.
아, 저거 끝에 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왼쪽 거?
그럴 거.
왜죠?
왜냐면은 근데 주기도 그러면 마이너스 그 반 주기의 반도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주기의 그 반도 이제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아니. 2는 a가 2라고 하는 거는 내가 비교해보라고 얘기한 거고요. 지금 a는 7분의 4보다 더 작잖아.
아, 아,
그럼 대충 여기가 얼마라고 했어? 여기가 지금 너가 아까 4분의 7 정도 된다고 했잖아. 마이너스 4분의 7파이거나 혹은 마이너스 3분의 7파이거나 이런 식으로 된다면서. 맞아요?
아,
그럼 마이너스 4분의 7보다 더 이쪽으로 더 이렇게 스트레칭이 된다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더 a 값이 더 작으면 작을수록 이게 더 넓어질 거 아니야.
아,
근데 뭐는 고정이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체는 고정이겠죠.
아,
맞아요? 그럼 대충 어디쯤일까?
음, 저기죠. 가운데.
여기 아니면 여기.
그
왼쪽 아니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좀, 네. 헷갈리네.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히 알 수는 없어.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아,
그 다음에 2분의 7파이, 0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맞습니까?
아,
그렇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어떤 것까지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주기.
주기죠. 맞습니까? 그럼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 여기가 만약에 2분의 7파이라고 하면 주기는 얼마입니까?
그 4파이? 아, 3파이, 3파이.
4파이 아니야?
2분의 8. 아, 4파이, 4파이.
주기는 4파이죠.
아, 예, 네.
맞습니까?
아,
주기는 4파이인데 우리가 여기서 주기 얼마라고 했었어?
A분의 2파이.
a분의 2파이라고 했잖아요.
아,
그쵸? 그럼 a분의 2파이에서 a가 얼마가 돼야지 4파이가 될 수 있어?
2분의 1.
2분의 1이 돼야 되죠. 그럼 충분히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7파이일 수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그냥 이것저것 따져보는데 우리가 확실한 게 없으니까 그냥 여기까지 짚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물론 실전에서 문제를 풀 때는 그냥 판단 못하겠으면 바로 넘어가야 되지만 우린 지금 문제 연구하고 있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아,
자, 그럼 이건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그럼 이제 우리가 대충 그림을 요 정도로 그린 다음에 실제로 여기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집어넣어 볼 수 있겠죠.
아.
자, f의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얼마겠습니까?
그 F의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0이요.
그러니까 0인데 식을 어떻게 쓸 수 있겠어?
아, 2 사인에 마이너스
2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곱하기
2분의 a 파이가 되겠죠?
아, 플러스 b 0
맞아요? 그 다음에 플러스 b는 얼마? 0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f의 2분의 7파이는요 어떻게 됩니까?
2 사인의 그 2분의 7 파이 네 b는 0이요.
2 사인의 2분의 7a 파이 플러스 b는 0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아,
그러면 사인의 2분의 7a 파이랑 요만큼이랑 요만큼이 서로 어떻다는 거야?
아,
같다는 거겠죠. 자, 그럼 이 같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거기서 제가 막혔었던 거.
아, 거기서 막혔어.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a를 넣었을 때와 2분의 7을 넣었을 때가 지금 우리가 같은 높이를 형성하면 되겠죠.
아,
지금 여기서는 이제 끝났어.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죠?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풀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얻은 정보. 그러니까 뭘 얻을 수 있냐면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와, 그쵸? 사인의 2분의 7a 파이가 서로 뭐 해야 된다?
7 파이 같다.
같아야 된다. 맞습니까?
네.
응? 자, 그럼 이제 우리 이거 어떻게 할래? 사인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되겠죠. 얘는 집어넣는 값이니까.
네.
맞아요? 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그릴 수 있겠지.
아,
그러면 이 마이너스 2분의 a파이와 2분의 7a파이가 어떤 범위에 있는 숫자인지를 알아야겠죠.
아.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a파이는 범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는 그 잠시만요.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7분의 2보다는 크고 그 0보다는 작다.
2파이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다. 그 다음에 얘는 범위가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7a 파이는
0보다 0보다 크고 그 2보다는 작다.
0보다 크고,
2파이보다는 작다.
잠깐만, 7, 2분의 7, 아, 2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죠.
아, 네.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떤 숫자를 넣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죠. 그럼 더 이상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인의 x 그래프에다 이걸 넣은 거니까 우리는 여기를 얼마라고 하면 되고 파이라고 하면 되고 여기를 얼마라고 하면 돼? 2파이라고 하면 되겠죠.
2파이
그 다음에 요렇게 했을 때 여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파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를 넣은 값과 2분의 7a를 넣은 7a 파이를 넣은 값이 좀 같아야 되잖아.
어.
맞아요?
음.
됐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떤 선을 그어서 같다라고 하면 되겠어?
어. <clears throat>
생각해봐. 아주 아주 쉬운 거야.
아, 아.
마이너스 7분의 2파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가 얼마야?
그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지. 7분의 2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더 오른쪽에 있니 왼쪽에 있니?
그 더 오른쪽에
그렇지. 그럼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얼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7분의 2 파이.
아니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7분의 2파이가 얘보다 오른쪽이니까 마이너스 7분의 2파이부터 0 사이에 있는 어떤 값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를 넣은 요 값과 이해돼요?
아, 아, 아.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2파이 사이죠. 그러면 2분의 7a 파이가 가능한 건 여기 아니면 어디라는 거야?
여기
여기라는 거죠. 여기도 2분의 7a 파이가 가능하고 여기도 2분의 7a 파이가 가능한 거야.
2분의 7 파이가 어,
이해돼? 그러니까 이건 두 단계를 푸는 거예요. 두 단계. 이해되십니까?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고 여기가 2분의 7a 파이인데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여기서 뭐라고 하면 되겠어?
대칭
대칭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
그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얼마야?
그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그럼 두 개 더해봐 보세요. 얼마입니까?
3a 파이는
3a 파이가 2분의 1 파이인 경우.
파이다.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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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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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2분의 3a 파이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2분의 파이다.
아,
맞아요?
아,
맞죠? 그럼 이 경우에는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 3분의 1
3분의 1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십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랑 여기면 그러면 이거에서 요거를 뺀 게 정확하게 얼만큼 차이 난다?
파이만큼. 아, 2파이 2파이.
2파이만큼 차이 난다. 맞아요?
아, 2파이
그러면은 이거는 2분의 7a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a파이를 뺐으니까 2분의 8a파이, 4a파이가 2파이다.
2파이다.
그럼 이때 a는 얼마예요?
A는 2분의 1.
A는 2분의 1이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됐나요? 그럼 a는 2분의 1 또는 3분의 1 두 개가 나온 거지.
어,
맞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하면 돼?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이제 b를 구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아,
이따가 한번 다시 정리해줄게.
아,
그럼 a는 2분의 1 또는 3분의 1이 나온 거야. 맞아요? 2분의 1, 3분의 1 둘 다 답 될 수 있어 없어?
답 될 수 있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저 a의 범위가 저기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범위 안.
이해되십니까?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마지막이야. a는 2분의 1일 경우, 두 번째 a는 3분의 1일 경우.
3분의 1
됐습니까? A는 2분의 1이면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2, 아, fx는 2 사인의 2분의 x 플러스
2 사인의 2분의 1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아,
그러면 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 이런 거 집어넣어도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b는 0이다.
0이니까 b는 얼마야?
루트 2다.
루트 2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아,
두 번째 a가 3분의 1이면 fx는 2 사인의 3분의 1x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죠.
3분의 x, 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이라고 하면
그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b는 0이다.
그러면 b는 네?
루트 3이다.
왜 그랬어요?
네.
3분의 1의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죠.
어.
사인 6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아, 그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여기서 b는 1 나오는 거죠.
1. 아,
근데 b는 유리수라고 했죠. 그래서 얘 아니고 얘만 맞다.
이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 하면 a는 3분의 1, b는 1.
3분의 3,
그래서 3분의 4 곱하기 30이니까 40이라고 할 수 있겠죠.
40.
문제 어렵죠? 이게 28번이었고 가형 28번이니까 절대로 쉽게 술술 풀리게는 안 냈을 거란 말이야. 자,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 줄 테니까 이 문제가 어려웠던 이유랑 복습할 때 포인트랑 선생님 두 가지를 짚어줄게.
음,
선생님이 처음에 그 2분의, 그러니까 그 얼마죠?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컴마 0과 2분의 7 파이 컴마 0 이 두 개의 위치를 막 찾으려고 했었지.
아, 안 찾아요.
근데 찾아졌어, 안 찾아졌어?
잘 안 찾아졌고 판단이 잘 안 섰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는 푸는 과정이 총 세 가지 정도로 보여요. 첫 번째는 얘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느냐야. 사실은 얘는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막 설명하느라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금방 그려내야 돼요. 그러니까 금방 그려내고 금방 그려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뭐라고 쓰고 y는 b라고 쓰고요.
B.
그 다음 여기는 y축이라고 그리고요. 그 다음에 x축은 요렇게 돼보고 요렇게 돼봐서 그냥 바로 그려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했지?
아, 아,
이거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그냥 문제 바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1번 과정은 사실 엄청 쉬웠던 거야. 그럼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여기 또는 여긴 거지. 그래서 그때 내가 따진 게 뭐였어? 여기의 값이 얼마쯤이었냐.
여기가 여기다.
근데 여기의 값이 일단 최소 마이너스 4분의 7파이부터 마이너스 3분의 7파이도 가능하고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도 이렇게 가능했었지.
2분의 파이. 어,
그러니까 점점 더 마이너스 2파이 기준으로 더 멀어질 수 있었다는 거였어. 더 스트레치 될 수 있었다는 거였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이쪽일 수도 있고 이쪽일 수도 있고 둘 다 가능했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도 뭐 여기나 여기나 둘 다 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아직 확실하지는 않다. 요 정도로 하고 빨리 넘어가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였어? 두 번째는 대입해서 실제로 성립한다는 거였지.
대입해서. 아,
그래서 아까 f-2분의 파이는 얼마다? 0이다 이용했고 f2분의 7파이는 얼마다?
0이다. 0이다.
0이다 이용해서 여기서 우리가 얻은 식은 뭐였냐면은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a 파이와 사인의 얼마?
2분의 A 파이. 2분의 7파이 A.
2분의 7a 파이가 서로 같다.
아, A 파이.
근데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얘랑 얘는 sin x에 대입하는 x 값에 불과했단 말이야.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가 얘의 범위를 구했었고 얘의 범위를 구했었다.
범위.
그랬더니 얘는 마이너스 7분의 2파이부터 0 사이였지. 그러니까 우리가 sin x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얘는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하나 이렇게 그려지겠지.
어,
그런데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인데 마이너스 7분의 2파이는 여기보다도 더 못하니까 우리가 여기에 함수값과 함수값이 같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고, 아니 좀 미안해. 이거는 x축이랑 평행한 건데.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는 100% 마이너스 2분의 a파이고 2분의 7a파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여기랑 여기 두 가지가 있었다.
어. 두 개.
그래서 요 가능성에 의해서 세 번째 이제 a는 뭐가 나왔었냐면 2분의 1 또는 3분의 1이 나왔었고, 그랬을 때 b가 유리수 되게 하는 값은 3분의 1일 때였다.
2분의 1과 3분의 1.
그러면 a가 3분의 1일 때 b는 얼마가 나왔었고 1이 나왔었고 정답은 40이 나왔다. 요게 전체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들을 때는 길었지만 혼자서 풀 때는 빨리 풀어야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풀 때는 더 빨리 풀어야 돼. 아셨습니까?